서울 송파구 거여동 포레나송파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2021년 8월 사용 승인되어 18개 동 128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. 지하철 5호선 거여역이 도보 20분 거리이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. 주위는 아파트 단지, 공원, 근린생활시설, 학교 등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뛰어난 학군, 쾌적한 주거 환경과 스마트 시스템 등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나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인한 전매 제한 및 실거주 의무 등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. 경매 물건은 1704동 14층 중 1층 102호 26평형으로 대지권은 12.31평, 전용 면적 20.21평입니다. 감정가는 11억 7천만 원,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9억 3,600만 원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25년 9월 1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. 현재 매물 및 매물 호가는 없으며 최근 거래 사례도 없습니다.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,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.